그리고 이거 이모리움이라는 약이거든요. 제가 태국 여행이랑 베트남 여행 갔을 때도 이거는 팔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저는 이거를 먹은 지 꽤 됐어요. 이게 지사제예요. 그래서 왜 가끔씩 좀 곤란할 때 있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뉴욕 뉴저지에서 변호사로 그리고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Diana Kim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없으면 못 사는 이런 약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이 약들을 집에 항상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떨어지면 바로바로 이제 다시 사다 놓고, 그리고 여행을 가거나 이럴 때도 꼭 챙겨가지고 다니는 아이들이거든요. 저 진짜 이거 없으면 못 삽니다. 그래서 몇 가지 물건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아, 물건이 아니고 약이죠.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제 좀 챙겨봤는데, 첫 번째로 이 멜라토닌, 이 멜라토닌인데요. 멜라토닌 저는 10mg? 이거를 섭취를 해요. 왜 되게 피곤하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수면제나 이런 거 먹으면 그 다음날에 좀 더 피곤하고 졸리고 짜증나고 에너지도 없고 좀 그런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면제 같은 경우에는 좀 중독이 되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무섭고 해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그랬는데 어떤 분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섭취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뭐 자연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부작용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 그렇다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먹어보라고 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괜찮은 거예요. 딱 이거 먹잖아요. 그러면 어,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효과를 본 아이여서, 이게 그리고 뭐 이렇게 비행 여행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전 세계로 일 때문에 돌아다니시는 분들. 그래서 시차 때문에 되게 고생하니까 이거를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파일럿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강추하는 약이에요, 멜라토닌. 그래서 한국에서도 구입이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아시는 뭐 지인, 아는 그 지인분들한테 이걸 소개시켜드렸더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몇 번이나 보내드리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강추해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약을 소개시켜드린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약이든지 제 그거는 제 몸에 맞는 거고 제가 테스트를 해가지고 괜찮은 거지 모든 사람들한테 맞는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것들, 약들은 이제 몸에 먼저 테스트 해보시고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섭취하기 전에 의사 선생님이랑 그리고 약사님이랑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섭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 이거는 뭐 시차 적응에도 좋고 불면증에도 좋고, 그리고 너무너무 피곤한 날에는 자고 싶어도 졸음이 잠이 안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때 이거를 먹으면 이제 바로 잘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날 일상생활에 어떤 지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피곤한 잠이 안 오거나 시차를 빨리 적응을 해야 된다거나 뭐 이럴 때 드시면 좋은 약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추천을 드릴 거는요. 바로 이거예요. 철분. 철분약이거든요. 그래서 철분약이랑 그리고 바이오틴. 그래서 이 약이에요. 이게 왜 좋으냐면 제가 갑상선이 좀 안 좋아지고 하면서 이 머리가 되게 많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갑상선이 안 좋기 때문에 탈모가 생긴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아보니까 철분이 부족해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맨 처음에 갑상선이 안 좋고 그럴 때는 이 약을 먼저 섭취를 했어요. 바이오틴. 그러니까 효과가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좀 알아보니까 철분을 충분히 섭취가 되어야지 그 탈모가 많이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철분약을. 그랬더니 진짜 이런 탈모가 많이 개선이 되는 거예요. 제가 자꾸 머리가 이렇게 많이 빠져가지고 이런데 잔머리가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막 이제 샴푸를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진짜 이만큼씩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거 먹고 나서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거 철분약이랑 바이오틴 이거는 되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거 이모리움이라는 약이거든요. 제가 태국 여행이랑 베트남 여행 갔을 때도 이거는 팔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저는 이거를 먹은 지 꽤 됐어요. 이게 지사제예요. 그래서 왜 가끔씩 좀 곤란할 때 있잖아요. 이런 설사나 막 이런 것 때문에 되게 힘들 때. 근데 이거 먹으면 진짜 직방이에요. 바로 이 설사가 멈춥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를 가지고 다녀요. 이게 외출할 때도 항상 가지고 다니고 혹시나 모르니까.
이걸 항상 가지고 다니고 집에 항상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없으면 불안할 정도? 그래서 저는 이모디움 이거 정말 추천을 드리고, 제가 한국에 있는 지인들한테 추천을 드렸어요. 그때 이거 드셔보신 분들이 이게 효과 너무 좋다고, 그래서 미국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꼭 이거를 구입을 많이 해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모디움 추천입니다. 그리고 이거 타이레놀. 한국에서도 아마 타이레놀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타이레놀을 그러니까 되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두통에 있을 때도 좋고요. 그리고 감기에 걸렸거나 아니면 이런 근육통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데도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이거랑 이모디움, 아까 그 설사약, 지사제 그 두 개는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닐 정도로 많이 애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타이레놀 이거가 뭐 하여튼 거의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사용, 여러 가지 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감기, 뭐 근육통, 열나거나 오한 있을 때 먹어도 좋고, 뭐 어떤 이렇게 진통제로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랬을 때도 타이레놀 저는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게 안약인데요. 저는 안약을 이것밖에 사용을 안 해요. 제가 눈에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어, 그, 이게 항상 이게 막 간지러워서 긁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눈병도 되게 자주 걸리고 이러는데, 저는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안과에서 추천을 받아가지고 쓰기 시작을 한 건데, 그래서 이걸 항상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자주 넣기도 하고, 근데 이거 넣으면 이런 간지러움증 이런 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이게 한국에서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그 요즘 프로바이오틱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이랑 위랑 이런 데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정말 빠지지 않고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먹은 지는 좀 꽤 됐거든요. 근데 효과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밥을 먹고 항상 야구르트 꼭 먹고요. 요거트 꼭 챙겨 먹고, 그리고 이걸 꼭 챙겨 먹어요. 그랬더니 이런 뭐 장 트러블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펄프맥스라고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조금 제가 조심스러운 게 제가 이거 먹고 좀 변비가 생겨가지고 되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이것 때문에 변비가 생긴 건지 아니면 그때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영향이 있었던 건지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것 때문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를 먹을 때 푸룬 주스라고 혹시 아세요? 푸룬 주스를 먹으면 진짜 변비의 직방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제가 집에다 챙겨놓고 뭐 이제 변비가 좀 생긴다 했을 때 하루에 한 잔씩 이게 한 30초씩 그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거든요. 그러면 바로 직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을 때 저는 푸른 주스를 같이 먹는 거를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카페인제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그 바시험 볼 때, 변호사 시험을 볼 때, 이거를 약을 매일매일 먹었어요. 제가 한 달 정도 먹었던, 한 달인가 한 달 반 정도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왜냐면 바시험, 그 변호사 시험을 볼 때 화장실 갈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을 보면서 커피를 마시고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왜냐면 한 문제를 풀 때 거의 1분 30초 안에 풀어야 되는데, 시간 정말 촉박하거든요. 그런데 뭐 커피를 마시다 갑자기 화장실 가야 되면 너무 곤란하니까 저는 시험 준비를 할 때 그냥 이거를 먹으면서 몸을 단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게 카페인제라서 뭐 좀 이렇게 피곤한 게 덜 피곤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8시간 정도인가 몸의 시스템에 있다가 8시간 후에는 서서히, 그래서 gradually 서서히 몸에서 빠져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집중하는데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렇게 피곤할 때 이런 카페인 용도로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런 두뇌에서 에너지 쓰는 거 그런 거에도 되게 좋고 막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퍼포믹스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것도 테스트 꼭 해보시고 몸에 맞는지, 그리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을 꼭 하시고 그리고서는 섭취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거 tea tree oil, 이거는 제가 항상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여행을 다닐 때도 저는 이거는 꼭 챙기거든요. 이거랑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사제, 이모리움 지사제랑 그리고 요거 프로바이오틱, 이거는 꼭 챙겨요. 제가 다른 건 안 챙겨도 그 세 가지는 꼭 챙겨가지고 여행을 다니거든요. 근데 tea tree oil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쓴 지 한 7, 8년은 다 된 것 같아요. 7, 8년 정도 됐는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뭐 가끔 이렇게 여드름이나 뽀드락지 날 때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발라주면 하루 이틀 만에 그냥 가라앉아요. 그래서 저는 뭐 뽀드락지나 이런 거 났을 때 좀 이렇게 조금 올라가 온다 싶을 때 그냥 이걸 바로 발라줘요. 그러면 바로 가라앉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소독해야 될 때 있잖아요. 상처에. 그랬을 때도 되게 효과적이에요. 왜냐면 이 tea tree oil 안에 이런 뭐 이렇게 소독하는 그런 것도 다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도 쓰고 뭐 또 이렇게 피부에 왜 트러블 같은 거 좀 생기잖아요. 뭐 한국말로는 뭐 종기라고 해야 되나요? 종기 났을 때도 제가 종기가 예전에 자주 나가지고 뭐 응급실에도 실려간 적 있고 막 이랬거든요. 그랬는데 그때도 이거를 바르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 종기가 조금 올라왔다가 하루 이틀 안으로 바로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무조건 가지고 다녀요. 여행 다닐 때.
제가 오늘은 제가 꼭 쓰는, 항상 가지고 있는 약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어떤지 모르겠네요. 아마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것도 뭐 제품이 좀 있을 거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어쨌든 이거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꼭 이거는 제 몸에 맞는 거지 뭐 여러분들한테 맞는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랑 약사 선생님한테 상담을 받아보시고 섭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